당신의 성공과 함께하는 한양사이버대학교 성공 플랫폼 뉴스.
새로운 시작을 반겨주는 화창한 날씨 속 한양사이버대학교 사이버 일관에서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대학원 2021년 12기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열렸습니다. 본 행사는 코로나19 감염병 예방을 위해 온라인 화상 오리엔테이션으로 진행되었으며 설명을 위해 참석해주신 교수님 및 원우회 분들은 사전 방역과 거리두기를 지키며 안전하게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행사는 총 4부로 구성되었으며 1부는 교수님 및 임원진의 인사말, 2부는 학사 안내 및 대학원 소개, 3부는 원우회 소개 및 질의응답, 4부는 12기 신입생의 자기소개 시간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교수님의 축사로 오리엔테이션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윤동건 주임 교수님과 이은미 교수님, 그리고 화상을 통해 김지영 교수님의 따뜻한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어서 대학원을 이끌고 있는 임원진 인사가 있었습니다. 김유진 동문회장님과 김용희 총원우회장님, 그리고 박형근 11대 원우회장님의 입학 축하 메시지 안에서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2부에서는 슬기로운 대학원 생활을 위한 학사 안내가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강의실 사용법에 대한 동영상 시청이 있었고, 이어서 정민주 조교님의 자세한 설명을 통해 학사 안내와 대학원 소개가 있었습니다. 3부에서는 유희연 11대 사무국장님의 설명으로 부동산대학원 원우회에 대한 소개가 있었습니다. 주요 행사 및 일정, 임원진 소개, 질의응답 시간까지 끈끈한 동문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4부에서는 12기 신입생분들의 인사 시간이 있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온라인 화면을 통해 서로를 소개했지만 신입생 모두에게서 오프라인 모임 그 이상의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대학원의 열정은 코로나도 이길 수 없었습니다. 화상을 통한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었지만 새로운 꿈에 대한 희망이 가득 담겨 있었으며 신입생과 함께 최고의 대학원을 이끌어가는 교수님과 원우회 임원진의 따뜻한 마음과 관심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대학원 오리엔테이션 어떠셨나요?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대학원은 함께 걸어온 10년, 함께 걸어갈 100년이라는 슬로건처럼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4대 동문회와 11대 원우회의 새로운 도약과 발전을 기대하며 더욱 발전하는 대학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